자, 오케이, 여러분들 H입니다. 요번에 할 건 일단은 현재까지 116만 5천원 썼습니다. 하루 정도 1월 1일에 <laughs> 좀 가족들 보러 갔다 왔더니 어디 보자, 랭킹이 <laughs> 아무래도 1렙이 다른 사람보다 좀 떨어지다 보니까는 하루 좀 쉬었더니 이게 밀리네요. 어쨌든지 뭐 그것도 있고, 일단은 49레벨이 되면은 이제 우리 50을 찍을 수가 있죠. 영웅 가게 되면은 샬롯 같은 경우 이제 50을 찍을 수가 있는데, 뭐 다른 애들도 이제 50을 찍을 수 있으면서 레벨을 49렙 1렙만 더 올리면은 레벨이 48이거든요. 49렙이 되면은 캐릭터 레벨 50이 되죠. 50 되면서 약간 이제 우리 특성을 뚫게 되면서 이쪽에서 좀 이제 요런 것들 올리면서 인연도 여기에 있고, 요런 거 올리면서 일단 랭킹이 좀 올라가면 올라갈 텐데, 올라가기보다는 약간 유지를 할 수 있을 텐데 <laughs> 좀 떨어졌습니다. 좀이 아니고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푹 떨어졌네요. 아마 저거 49렙 만들면은 그래도 또 다음 이제 54레벨 캐릭터 레벨, 계정 레벨 54레벨, 그러면 캐릭터 레벨을 55로 찍을 수가 있죠. 그러면서 일단 그 전까지는 차이가 좀 다시 좀 줄어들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랭크가 일단 9입니다. 전부 다 9. <laughs> 근데 제 거는 7이거든요 지금. 7이기 때문에 약간 약속의 땅 가면은 우리 또 지금 시기가 딱 이제 한 마리쯤은 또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때가 되기 때문에, 어디 보자, 어디 갔지? 아, 여기죠. 공화용병단에서 이제 요거 작업 완료하면서 요거를 또 받아가지고 이제 한 번쯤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거든요. 근데 딱 하루를 쉬어버렸네. <laughs> 딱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는데 그거를 한번 쉬어버려가지고 되지가 않네요. 일단은 아마 한 번 정도 더 돌리면은 아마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게 되면은 샬롯 개수가 지금 부족한 게, 랭크 가게 되면은 여기 6개 부족합니다. 야, 두 번 더 해야겠네. 이틀. 저는 한 이틀 정도 더 걸리겠네요. 그러면 아마 랭크 8이 될 것 같아요. 9까지는 아니더라도 8 정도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약간 랭킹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? 한 50등 정도. <laughs> 예, 최강 5인 같은 경우도 지금 98등까지 떨어졌습니다. 야, 어쨌든지 지금은 현질을 하고 지금 116만원 되고 아직 안 지른 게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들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재료 상황 일단은 요렇게 됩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요렇게 가지고 있다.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269개, 172개 <laughs> 요 정도 갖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재료에 좀 들어간 게 많습니다. 현재 우리 패키지이다 보니까는 재료 쪽에 좀 들어가 있는 게 많네요. 쓸데없이 모인 것도 많고 그렇게 보이네요.
일단 또 오늘도 역시나 한번 또 가보도록 합시다. 랭킹은 떨어졌지만 우리 그 뭐라 그럴까, 또 PK 했을 때 아직은 어떤 느낌인지 가도록 합시다. 야, 다들 빡세게 현질하고 있네, 다같이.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어 지금 랭킹 보면은. 야, 하루 쉬었더니 푹푹푹 떨어져. 그렇다 완전 쉰 것도 아니거든요. 한 하루 할 거, 하루 할 양이 한 반 정도 쉬었거든요. 반 정도. 완전 쉰 건 아니고 한 반 정도. 그래도 오늘 하루 이 정도 했어야 됐는데, 아, 이거 안 하고 좀 쉬어버렸네 한 느낌. 한 반 정도 쉬었는데 <laughs> 푹푹푹 떨어지네. 가도록 합시다. 분명히 현질을 안 한 건 아니고 현질을 추가적으로 해서 패키지를 다 구매를 했는데 <laughs> 돈을 더 썼는데 랭킹이 떨어져 버렸어. <laughs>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현질하는 것도 현질하는 건데 쉬지 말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쉬지 않고 할 거 계속해갖고 접속해서 중간중간 접속해갖고 쭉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다음번에는 랭크 좀 올라서 오르는 거 아니고 다시 복귀 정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갑시다. 아, 뭔가 좀 서글프네요. <laughs> 저번보다 뭐 한 15만원 정도? 15만원 이상 더 썼거든요. 20만원까지는 아니고 한 15만원 정도 더 썼는데 랭킹 떨어진 거 보니까는 가슴이 쓰리네요. 일단 지금 현재 4레벨 차이입니다. 상대랑 4레벨 차이면은 굉장히 크죠? 아주 가뿐하게 이겨줘야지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슬아슬하게 이기면은 아, 이게 뭔가 좀 싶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상대 속성 물속성 나 불속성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두 명만 죽으면 끝나는 그 맵 아닌가? 나 일단 한 명 죽었고. 안돼, 안돼. 거기 불, 나 불이야. 상대 물이고. 야, 끝나는 속성 굉장히 많이 만든데? 내 샬럿이 어떻게든 끝내줘야 되는데? 아, 샬럿이 가장 센데 샬럿이 지금 뭔가 활약을 못하고 있네요. 내 거 이거 한 방이면 안 죽으면 되는데? 그래, 글로 잘 도망갔다. 아니, 잠깐. <laughs> 불 한 번 살아나는 게 있거든요. 오, 다행입니다.
야, 몰빵 해줬어야지. 여기서 한 마리 잡아주고, 아, 못 잡네요. 피했네. 잡아주고, 아, 그치, 이거지. <laughs> 레벨 차이가 있는데, 샬럿이 한번 내 거가 활약을 해주면서 마무리 해주고 저기 거. 그렇지. <laughs> 아, 두 마리 잡으면 끝이 아닌가? 아, 이 맵 그 맵이 아닌가? 아, 다 잡아야 되는 맵인가 보네요. 아, 다행입니다. 아, 뭔가 좀 마음이 놓이네요. 아, 이렇게 이기면 <laughs> 약간 처음에 죽어가지고 굉장히 불안불안하고, 거기다 샬롯도 한번 죽을 뻔해가지고 굉장히 불안불안했는데, 하루 쉰 효과가 좀 이런 불안불안감을 만드나? <laughs> 어디든지 약간 그 뭐라 그럴까, 돈 쓰고 약간 빽당한 느낌이네 지금. 갈수록 약간 정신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116만 5천원 500원 썼거든요. 정확히 말하면 116만 5,500원 썼는데 <laughs> 116만 5,500원 쓰고 랭킹이 떨어지니까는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마무리 가면서 이제 약간 이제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아르케랜드 진짜 하루하루 계속해서 패키지가 뭐가 결제할 게 나오는데 무섭네요. 일단은 뭐 주간 패키지, 주간 결제 뭐 해야 될 것들 뭐 그런 것들 뭐 계속 결제 나오고 뭐 이것저것 계속 나오다 보니까는 평균적으로 느낌상 그냥 하루에 한, 물론 뭐 한 2만원, 3만원 쓸 때도 있지만은 막 어떤 날은 막 9만원, 어떤 날은 막 20만원, 어떤 날은 막 10만원 써야 되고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는 평균적으로 그냥 기본 5만원 깔고 가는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패키지만 지르는데 계속해서 나오니까 패키지가 평균 5만원씩은 계속 지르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느낌상 이게 지금 한 달 대기가 우리 뒤에 보게 되면은 어디 갔지? 여기 보게 되면 보이거든요. 이제 한 6일 남았거든요. 한 달 대기가. 여기 한 달짜리죠. 한 달 대기 한 6일 남았는데, 그렇죠. 평균 5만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그러면 30일이면 한 150만원 되는 거죠. 6일 남았는데 아마 남은 6일 정도 하면은 한 150 찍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<laughs> 아니, 나는 다른 것도 안 질렀다고. 이거 충전도 안 했다고. 패키지만 질렀다고. 주는 거 패키지에다가 가끔 뭐 11 패키지 뜨는 거 24시간 한정 패키지.
어쨌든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H였습니다. 무섭네요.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